이제 병원이 아닌 피트니스에서 당신의 건강 체력 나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 티엠티 심폐능력 검사를 통해 회원님의 심폐나이, 동일 연령 대비 랭킹과 레벨, 그리고 체지방 감량에 가장 효과적인 달리기 속도와 인터벌 트레이닝 가이드까지 내가 원하는 목적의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이제 무작정 오래 달리는 것이 아닌 내 체력 수준에 맞는 달리기 속도와 시간, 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트 운동검사 소프트웨어를 활용하여 회원님의 검사 데이터를 분석하고 최적화된 일 대일 맞춤 프로그램과 one page 운동검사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이 단계 에프엠티 움직능력 검사를 통해 회원님의 부정렬 상태를 측정합니다. 경추의 굴곡과 신전을 통해 올바른 경추 움직임을 확인합니다. 앉아 일어서기 검사를 통해 움직임 패턴을 확인하고 single leg step을 통해 가동성과 안정성을 측정합니다. 스플릿 스쿼트를 통해서는 척추의 정렬과 코어의 안정성을 체크하고 shoulder rotation touch를 통해 어깨의 통증, 좌우의 가동성을 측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누운 상태에서 한 다리를 들어올려 하지의 가동성과 코어의 통증을 체크합니다. 푸시업과 bird dog test에서는 상하체의 협응성과 안정성을 측정하여 에프엠티 움직임 능력 검사 종합 리포트를 제공합니다. 삼 단계 에스엠티 근력 측정 평가를 진행합니다. 상체 근지구력은 푸시업, 몸통은 sit-up, 하체의 근지구력은 일 분 에어 스쿼트로 측정한 후 최대 근력 검사를 실시합니다. 여덟 가지 대근육을 동원하는 최대 근력 검사는 동일 연령 중량비를 기준으로 하여 근력 수준을 평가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을 진행해야 하는 회원님이 들어올려야 하는 무게와 횟수, 휴식 시간을 one page 리포트로 제공합니다. 스포츠 의학을 기반으로 한 운동과학 데이터. 이제 병원이 아닌 피트니스에서 운동검사 받고 운동하세요.